때 여러분이 당황할 필요가 없지요. 9살부터 24살까지, 24살이라는 것은 군에 갔다 온 연령까지 포함하는 겁니다. 이제는 대학을 졸업할 때, 또 군대도 포함해서 이때까지를 일반적으로 청소년으로 이제 24세까지를 청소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연령적인 의미예요. 이제 짐링이라고 하는 학자가 있는데요. 짐링의 정의를 보게 되어지면 언제 시작하게 되어지느냐 보게 되어지면 사회에서 자유가 허용되어질 때, 자유가 허용되어질 때 시작한다. 그죠? 이 자유는 어떤 자유냐? 사회적인 자유다. 사회적인 자유가 시작되어서 법적으로, 경제적으로, 도덕적으로 내가 책임질 수 있을 때다. 이것이 바로 짐링이 이야기하고 있는 청소년의 정의예요. 저는 이 짐링의 정의를 좀 지지하고 싶어요. 그 가운데 바로 법적, 경제적, 도덕적으로 나 자신이 내가 선택해 놓은 것에 대해서 내가 책임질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청소년이다. 그래서 심리학에서 그런 이야기 하지요. 어떤 이야기 합니까? 심리학에서 우리 이제 뒤에 가면서 좀 다룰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우리의 몸은 성장해 있지만 이거죠? 우리의 몸이 성장했어요. 이렇게. 몸은 성장해 있지만 내 안에 요 부분, 아픔을 가지고 있는 아이, 요 아이를 우리가 내면 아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내면 아이. 내면 아이는 이 상처받은 아이죠. 근데 몸은 성장했어. 이 아이를 무슨 아이라고 그래요? 성인 아이라고 그래요. 성인 아이. 예. 몸은 성장했는데 내가 선택한 것에 책임을 지지 못한다면 이것은 성인 아이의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짐링이 이야기한 부분 속에서 자유가 시작되어진 시기로 시작해서 법적, 경제, 도덕적으로 책임을 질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청소년기를 벗어난다 라고 볼 수 있지요. 그러면서 청소년의 부분 정의를, 관점을 5가지 관점을 설명하면서 여러분들 이런 이야기를 제가 했어요. 여러분들에게 어느 부분이 내가 지금 지지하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정리해 보시고, 신동열 교수는 이 청소년기의 관점을 이 두 가지로 좀 정의를 제가 내려봤습니다. 어느 때냐, 청소년은 사춘기, 그죠? 사춘기, 또 성적 성숙이 시작해. 이때죠. 육체적, 생물학적인 부분이죠. 그래서 성인의 책임을 맡을 때까지가 청소년이다.
맡을 때까지. 성인으로서 책임질 수 있을 때가 이제는 청소년이 마감된다. 신동열 교수의 정의는 이렇게 내리고요. 또 하나는 두 번째 보게 되어지면 분명코 아동기에서 청년기, 성인기로 옮겨가는 하나의 과도기 현상입니다. 과도기. 이런 발달 단계를 보게 되어지면 하나의 요 부분이 청소년기예요. 그죠? 이 단계 나누게 되어지죠. 과도기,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닌 과도기로서 내가 어떻게 되어진 여러 가지의 발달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게 되어진다. 이 발달적인 특성에서는 신체적인 특성도 나타날 것이고요. 인지적인 부분도 나타날 것이고요. 정서적인 부분도 나타날 거고요. 도덕적인 부분도 나타나게 될 거고, 그죠? 여러 부분들이 발달적인 특성들이 나타나게 될 것으로 보아지지요. 또 실제 그렇고요. 그래서 요 두 가지로 정리해 보면서 요즘 최근에 들어와서 보게 되어 좀 청소년기를 이렇게도 많이들 분류를 해요. 초기, 중기, 또 후기. 이 초기 단계를 보게 되어지면 한 초등학교 시절, 초등학교로 볼 수 있어. 그 다음에 중기를 보게 되어지면 이때는 중학교부터 한 고등학생까지 이렇게 보죠. 후기는 또 고등학교 한 3학년부터 그죠? 대학 1학년까지 이때를 가지고 우리가 청소년 후기다. 그래서 제가 이 연령적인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제가 수업을 하면서 청소년 중기에는, 청소년 후기에는, 초기에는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되어지면 아, 이 연령적으로 이렇구나 라고 하는 부분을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수업을 따라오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제가 보여집니다.